이거야, 우리 포켓몬 대도감. 사실은 이게 찢어졌지만 그냥 소개하고 싶어서 왔다. 이렇게 메가지다가 이렇게 소개가 있고 메가 이상의 꽃이 있고 아주 많은 풀 포켓몬들이 지금 있다. 또 넘기면 이렇게 있다. 이거야 우리 메가 나무킹이다. 예. 난 메가에만 관심이 있어. 다이맥스도 관심 있고 V도 관심 있고 GX도 관심 있어. 와, EV다. EV는 건데 노멀 타입이다. 리비아다. 와와와와와와와와와 여기는 메가가 없고, 이거 전설인가 환상 몰라 이거. 아무튼 몰라. 와, 나물뱀이다. 와, 나 이거 7살 때 있었는데 거의 3년 됐나? 와, 모크나이퍼. 와, 카푸부르르 종이신도 끝.